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십팔 일차 다꾸하는 날이고요. 날짜는 십일월 이십사일입니다. 이제 벌써 십일월도 다 끝나가네요. 일일 일다꾸도 오늘 거 빼면 네 번밖에 안 남았더라고요. 아, 처음 시작할 때는 언제 한 달을 다 채우지? 이런 생각으로 시작을 했는데 뭔가 이번 달은 시간이 유독 더 빨리 간 것 같아요. 아무튼 남은 날들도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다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제는 조금 힙한, 다시 보니까 딱히 그렇게 힙하진 않은데 아무튼 오늘은 좀 감성적인 다꾸를 해보려고 해요. 이 스티커 뭉치들 중에서 어, 아무거나 하나 뽑아볼까요? 이렇게 겹쳐져 있으니까 아무거나 집히는 거 하나. 아, 음, 약간 연필 그 깎은 가루라고 해야 되나? 그런 게 있는 사진인데 어, 생각보다 그렇게 마음에는 안 들지만 일단 뽑았으니까 붙여보겠습니다. 그리고 메모지를 하나 붙여가지고 일기 쓸 공간을 만들어 줄게요. 이렇게 붙일 거고, 그리고 이쪽 공간은 음, 애매하니까 마테를 붙여줄까요? 이 물감 마테를 오랜만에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옆에다가 날짜를 적어줄 건데 좀 특이하게 세로로 적어볼까요? 그리고 이쪽에는 뭔가 동그란 스티커 하나를 붙이고 싶어요. 파란색이면 좋겠는데 이런 것도 요게 딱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가운데다가 이렇게 붙여줄 거고 여기에는 일기를 써볼게요.
그리고 이쪽에는 스티커를 좀 큰 걸 하나 붙여주고 싶은데 한번 여기서 찾아보도록 할게요. 그렇게 큰 스티커가 있지는 않네요. 얘를 하나 붙여주겠습니다. 제가 요즘에 넷플릭스에서 하는 그거 뭐지? 갑자기 제목이 <laughs> 생각 안 나는데 부루마블 여행하는 빠니보틀님이랑 곽튜브랑 원진님 나오는 그 프로그램을 보고 있거든요. 거기에 이제 해변이랑 뭐 호수 같은 거 엄청 웅장한 자연 경관들이 이렇게 나오는데 와, 너무 멋있더라고요. 물론 몇십 시간씩 비행기 타고 버스 타고 이렇게 힘들게 고생해서 간 거긴 하지만 그런 광경을 눈앞에서 볼 수 있으면 뭐 한 번쯤은 버틸만 하겠다라는 생각이 확 들더라고요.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여러 번 말했는데 아, 해외여행 진짜 너무 가고 싶어요. 안 간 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마지막으로 간 게 그때가 이천십팔 년인가 십구 년인가에 이제 유럽 여행 갔다 온 거, 그게 마지막이어가지고 인천공항을 가본 지가 대체 언젠지. 그리고 여기에는 최대한 저는 글을 안 쓰고 싶단 말이죠. 그래서 붙일 거를 찾아볼게요. 이런 것도 예쁘다, 그쵸? 여기에 뭔가 수채화 물감 같은 마테를 붙여가지고 이런 그림들 붙여도 예쁠 것 같습니다. 이걸로 한번 여기다가 붙여줄게요. 일기를 또 써보겠습니다. 글씨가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어가지고 뭔가 구분되는 그런 게 있으면 좋겠거든요. 뭘로 해주면 좋을까요? 색연필로 그냥 이렇게 묶어주겠습니다. 나름 귀여운데요? 아, 그리고 저번에 사고 한 번도 다꾸할 때 쓰는 걸 못 보여드렸는데 요거 모지라이너도 오늘 써보려고 합니다. 얘가 근데 생각보다 좀 뭐라 해야 되지? 약해요. 일반적인 수정 테이프를 생각하시면 안 될 것 같고, 이 테이프라고 해야 되나? 그게 너무 얇고 연약해가지고 이걸 뭐라고 표현해야 되지? 아무튼 이렇게 다 벗겨지더라고요. 그래서 조금 아쉽긴 한데 그래도 여러 개를 샀으니 쓰긴 써야죠. 이걸로 이쪽에 주요한 키워드들 그런 것만 좀 표시를 해주겠습니다. 두 개밖에 없네요. 그리고 아래는 또 스티커를 찾아보죠. 뭔가 이쪽이 무드가 맞을 것 같아서 일단 꺼내봤는데 적당한 크기의 스티커가 있을지는 모르겠네요. 다들 크기들이 커가지고 이걸 붙이려면 이렇게 세로로 붙여야 되긴 하는데, 아니면 요런 거? 음? 나쁘지 않은데요? 요걸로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원형 스티커랑 같이 붙여줄게요. 이렇게 붙이고 너무 덜랑거리니까 아랫부분도 살짝 고정을 해주겠습니다. 얘도 그냥 넣기 아쉬우니까 하나 써볼까요? 이게 아마 뮤지엄 팩이었던 것 같은데 뭔가 이렇게 그림도 있고 수채화 느낌 나니까 뮤지엄이라는 테마도 꽤 어울릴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. 다 마음에 드는데 어떡하지? 일단은 얘만 붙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오른쪽 아래다가 붙여줄 거예요. 그리고 또 생각나는 스티커가 하나 있는데 그게 여기 있다.
아주 지독한 컨셉 지키기. 여기에 이렇게 붙여주고 뭔가 사람을 붙이고 싶은데 이 사람이랑 이 사람 중에 누구를 붙일지, 아니면 박물관, 미술관 이런 컨셉이니까 요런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이분들도 어떻게 보면 사람이잖아요? 그리고 옆에는 일기를 조금 써줄게요. 여기에 아까 조금밖에 못 쓴 모지 라이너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도 사실 그냥 잡소리라서 딱히 줄을 그을 곳은 없긴 하네요. 그래도 이렇게 색깔이 들어가니까 좀 더 뭐라 해야 되지? 좀 더 확 살지 않나요? 제 눈에만 그런 걸까요? 여기 아래는 긴 스티커나 아니면 마테를 붙이면 좋겠는데 하, 저한테 그런 스티커가 없어가지고 마테 쪽을 한번 뒤적거려 봐야 될 것 같네요. 이런 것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저는 요게 약간 귀여울 것 같아요. 너무 파란색만 쓴 것 같은데 여기도 군데군데 좀 노란빛이 있으니까 요런 거 붙여주면 통일감 있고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갑자기 이 나무 마테가 <laughs> 붙이고 싶어져가지고 딱 여기에 붙이면 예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
마음에 든다. 그리고 아껴 쓰려고 숨겨왔던 요 스티커도 한번 붙여보겠습니다, 오늘. 얘가 딱 이렇게 있으면 예쁠 것 같아가지고. 근데 이제 이런 거랑 같이 붙이면 더 괜찮을 것 같아요. 이 부분은 글씨로 채워주는 게 예쁠 것 같아서 뭐라도 끄적여 보겠습니다. 자, 요렇게 해서 오늘은 좀 수채화 같은 느낌으로 파란색 위주로 꾸며봤습니다. 뭔가 가득 찬 듯 비어 보이는 그런 묘한 느낌. 나름 마음에 드네요, 저는. 오늘 다꾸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어, 주말 재밌게 잘 보내시고 감기 조심하시고 저는 다음 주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